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큐베이스 강좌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배우게 될 내용은 inspector 창입니다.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어, 미디 트랙이나 오디오 트랙, 가상악기 트랙을 만들게 되면 왼쪽에 이렇게 inspector 창이 생성이 되는데요. 이 트랙 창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네. 지금 제가 미디 드럼을 찍어 놨는데 음, inspector 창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이 부분 보시면 뭐 같으세요? 음, 이 부분은 볼륨입니다. 네, 볼륨이 왔다 갔다 하죠. 기본적으로 백이 기본적인 디폴트 세팅인데요. 아마 이렇게 돼 있어도 어, 백 값으로 아마 돼 있을 거예요. 이것을 이렇게 가서 백으로 갈 수도 있고 위에 클릭을 해서 백으로 해도 됩니다. 또 이렇게 돼 있는 것을 음, 윈도우는 아마 컨트롤일 거예요. 맥은 command를 누르면 바로 한 번에 탁 갑니다. 쉽죠? 자, 이 부분이 볼륨이고요. 바로 밑에 부분, 요 부분 있죠? 이건 팬이에요. 팬. 파노라마의 약자인데 소리를 왼쪽과 오른쪽으로 보내줄 수 있는 거예요. 해볼까요? 어, 플레이를 해보면, 자, 아마 이어, 어, 컴퓨터로 들으시면 조금 구분이 안 되실 거예요. 아니 아니 핸드폰으로 들으면 맞죠? 핸드폰이라고 그랬죠? 핸드폰은 스피커가 하나이기 때문에 모노예요. 이거를 들으시려면 헤드폰이나 모니터 스피커를 통해서 들으셔야 됩니다. 자, 소리가 왼쪽으로 가 있고요. 이번에는 소리가 오른쪽으로 가 있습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윈도우는 컨트롤, 맥은 command를 누르면 자동적으로 센터로 오게 됩니다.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? 그 밑에 부분, 요거는 제가 작업하면서 한 번도 안 만져봤어요. 뭐 millisecond, 이 트랙의 millisecond 단위로 delay를 뭔가 줄 수 있다는 얘기인데 어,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사용 안 해봐서 패스하겠습니다.